선교를 다녀보니까 지극히 가난한데 의외로 행복해 합니다. 여러분, 아프리카 사람들도 가보면 의외로 행복해 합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그냥 저 사람들은 못 사는 사람들이니까 불행할 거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가서 보면 그들 나름대로 행복이 있습니다. 자기들이 보고 경험한 것 외에 다른 화려한 거를 보거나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가난한 나라인 몽골 사람들도 꽤 행복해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태어난 한국이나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은 어느 정도 행복을 느낄까? 그다지 행복해하지 않습니다. 타이완, 캄보디아, 타일랜드, 쿠웨이트, 중국, 베트남 사람들도 행복해하고 일본 사람들도 행복해하고 각 나라들마다 자기들 나름대로 행복을 유지하고 하는데 한국이나 미국은 그다지 행복한 나라가 아니다라고 이 평가가 나온 겁니다. 제가 뭘 강조하려고 하냐면 모든 나라들마다 장점이 있고 좋은 점도 많고 본받을 것이 많다라는 걸 제가 강조하는 겁니다. 어떤 특정한 나라만 대단하고 행복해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모든 나라들이 자기들 나름대로 대단한 게 있고 나름대로 행복도 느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세상을 사랑하시는 거고 모든 만민들이 다 예수님을 알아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바울과 베드로와 야고보의 뛰어난 언변과 흔들림 없는 진리의 외침으로 인해 예루살렘 총회는 이방인들에게 할례를 강요하지 않는 것으로 결론을 내렸고 유대인이나 이방인들이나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은혜로 구원을 얻게 된다라는 그 사실을 공식 문서화한 겁니다. 이 일로 인해서 수천 년 동안 계속되어 온 유대인과 이방인의 장벽이 무너졌고 예루살렘 교회와 이방인 교회가 비로소 하나가 됐습니다. 동시에 교회는 순수한 복음 신앙을 수호하게 됐고 그 결정으로 인해 이방 선교가 새로운 힘을 얻게 된 겁니다. 여러분, 이런 걸 좀 배워야 됩니다. 자칫 잘못하면 신앙생활을 오래 했다는 이유로 이제 막 예수를 알기 시작해서 뜨겁게 그리고 순수하게 신앙생활 하려고 하려는 신앙의 후배들에게 바리새인들처럼 자기처럼 해야 될 것을 강요하는 건 바람직하지 않다는 거예요.
특히 요즘 같은 시대는 너무 짧은 시간에 많은 게 변해버렸고 생각과 스타일이 너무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교회 전통이나 유전이 물론 여전히 중요하긴 하지만 너무 전통주의자가 돼서 전통에만 사로잡혀 있으면 가뜩이나 교회에 대한 이미지가 썩 좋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이 숨이 막혀서 교회를 떠납니다. 그러니까 고정적인 생각에만 사로잡혀 있으면 자칫 잘못하면 자기도 죽고 다른 영혼들도 죽일 수 있다는 것. 그런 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올바른 복음입니다. 그것만 있으면 되는 겁니다. 한때는 여자들은 바지를 입고 교회에 와서는 안 되고 반드시 치마를 입도록 했습니다. 그것도 치마선이 무릎 위로 올라갔다가는 아주 큰일 나는 줄 알았습니다. 남자들도 양복을 입고 교회를 오게 해서, 저도 한국에서는 검은 양복 하나밖에 없었는데 젊은 사람이 매주일 검은 양복 하나만 입고 교회를 다닌 겁니다. 드라이 클리닝이란 건 해본 적도 없이 매번 똑같은 옷을 입고 나가니까 막 바지나 옷에서 막 빛이 날 정도였습니다. 달라스에서 목회를 할 때 저희 부부를 유난히 사랑했던 노 부부가 계셨는데 한 번은 제 아내가 파마를 하고 교회를 갔더니 조용하고 참 착하신 분이신데 파마를 당장 안 풀면 교회를 안 오시겠다라고 역정을 내시는 겁니다. 자신의 머릿속에 옛날의 관습이나 전통이나 유전이 너무 뚜렷한 겁니다. 그런데 너무 옛날 관습이나 자기의 생각만 강요를 하면 요즘 현대인들은 참 힘들어합니다. 그런 게 정말로 중요한 거라면 몰라도 그런 것보다 중요한 게 너무나 많기 때문에 이런 시시콜콜한 걸 가지고 관습하고 문제를 삼으면 자유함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걸 기대할 수가 없는 겁니다. 짧은 치마를 입고 교회에 왔다고 해서 구원을 못 받는 건 아니잖아요. 양복을 입고 교회에 왔다고 해서 구원 받는 건 아니잖아요. 머리를 길게 기르든 파마를 하든 머리를 볶든 머리를 풀르든 그런 것 때문에 구원을 받고 구원의 반열에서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옛날에 여자들이 손톱이나 발톱에 야하게 색칠하고 손톱에 그림을 그리고 교회를 온다라는 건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아무렇지도 않게 다 하고 다니잖아요. 그리고 그런 일을 하는 사람들은 또 대부분 한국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포인트가 뭐냐면 율법이나 전통이나 유전이 복음보다 앞서면 안 된다. 이게 제가 강조하려고 하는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구원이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얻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율법이나 관습을 가르치고 강조하기보다 복음의 진리를 가르치고 강조하기에 힘써야 된다는 거예요. 진짜 복음이 내 심령에서 강력하게 역사만 되면 자연스럽게 변화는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런 걸 억지로 시키지 않아도 교회 올 때는 어떻게 와야 되고 어떻게 행동해야 되고 어떻게 말해야 되는지 다 깨달아 알게 되는 거예요. 솔직히 율법이나 전통이라고 하면 사도 바울을 따라갈 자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바울은 유대교에 열심을 내던 자였고 모세의 율법을 삶의 표준으로 삼아 하나님을 열심히 섬긴 자였고 그 기준으로 교회를 핍박하는 일에 앞장섰던 광신자였습니다. 인간이 만든 전통과 유전의 울타리에 갇혀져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하는 일에 앞장선 겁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사람의 유전과 전통이 아니라 복음임을 깨닫고 나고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삶의 가장 귀한 지침과 방향으로 삼았습니다. 교회를 교회답게 세워나가는 건 사람의 유전이나 전통이 아니라 복음입니다. 그동안 교회에서 행해온 전통과 유전만을 지나칠 정도로 중요하게 생각하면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저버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할례도 그런 겁니다. 할례 문제 때문에 항상 완전히 이렇게 마음이 갈라지고 공동체도 완전히 분열이 될 뻔했는데 예루살렘 총회에서 성숙한 결정을 해줌으로 분열이 되질 않았던 겁니다. 총회에서 결정된 편지를 들고 안디옥 교회 성도들에게 내용을 전해줬더니 안디옥 교회들에 있던 성도들이 기쁨이 충만해졌습니다. 30절로 31절에 그들이 작별하고 안디옥에 내려가 무리를 모은 후에 편지를 전하니 읽고 그 위로한 말을 기뻐하더라. 할례 문제가 은혜롭게 해결이 되자 유다와 실라는 돌아가고 바나바와 바울은 안디옥 교회에 머물면서 아직 믿지 않은 사람들에게 더욱더 힘써 주님의 말씀을 전하고 가르쳤습니다. 35절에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에서 유하며 수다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주의 말씀을 가르치며 전파하니라. 그런데 안타까운 사건이 터져버린 겁니다. 바나바와 바울이 전도 여행을 할 때 마가를 데리고 갈 것이냐 안 데리고 갈 것이냐 문제 때문에 심한 다툼이 일어난 겁니다. 그동안 두 사람의 동역이 참 아름다웠었는데 이 일로 인해서 동역의 관계가 아주 힘들어진 겁니다. 무슨 교훈이냐면 신앙의 거장들도 다툴 수 있고 분열될 수도 있다라는 교훈입니다. 참 신기한 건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일치와 한마음인데 이상하게 교회는 다른 단체보다 잘 나눠집니다.
한국 교회사도 보면 분열의 역사고 이민교회는 나눠짐의 연속입니다. 그러니까 연합회 행사를 하면 잘 안 됩니다. 거기 가면 분열이 돼서 나간 교인이나 목회자를 만나기 때문에 연합회 행사에는 가기가 싫은 겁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분열이 된 건 마가 때문이었습니다. 마가가 누구냐면 예수님이 체포되던 날 겉옷을 벗고 도망간 두려움이 많았던 제자고, 바울의 1차 전도 여행 때 힘들다고 도중에 포기했던 제자입니다. 그래도 바나바는 Let's take him. 그냥 받아들입시다. Let's give him chance. 다시 한번 그 사람에게 기회를 줍시다 라고 계속 말을 했는데, 그러나 바울은 no였습니다. 어쨌든 심한 다툼으로 인해 둘이는 갈라지게 됐습니다. 39절로 41절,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부탁함을 받고 떠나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니며 교회들을 견고하게 하니라. 그러니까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를 타고 구브로로 갔고, 바울은 실라를 택해서 새롭게 팀워크를 재정비했고, 나중에 디모데 같은 충성스러운 동역자를 얻어서 사역을 계속했습니다. 바나바는 성격이 워낙 온유하고 부드럽고 관용성이 있었던 아주 모성적인 사람이었습니다. 특히 실수가 있었던 사람들을 끌어안고 또다시 기회를 주는 착한 성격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도 다시 일어날 수 있었던 겁니다. 이번에도 바나바는 마가를 끌어안은 겁니다. 그래서 마가는 실수를 거울 삼아 더욱 강하게 연단을 받아 마가복음도 쓰게 됐고, 후에는 바울의 그리고 베드로의 충성스러운 조역자가 됐죠. 근데 반면에 바울은 열정이 워낙 많아서 성격이 직선적이고 불도저처럼 막 밀고 나가는 엄하고 강직한 부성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성격이다 보니까 개척을 잘했던 겁니다. 그런데 워낙 일 중심이다 보니까 믿음이 연약하거나 열정이 약한 자들에 대해서는 잘 이해하지 못했고 품어주질 못한 겁니다. 그런데 그런 성격의 소유자 곁에 실라가 동역자가 됐다는 것은 바울에겐 큰 힘이었습니다. 실라는 어떤 사람이었는지 잘 모르지만 바울의 성격을 가장 잘 이해한 마음이 넓은 사람이었을 것이다라는 그 짐작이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과 오랫동안 같이 다니며 사역을 할 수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좋은 사람을 만나는 게 성공의 키입니다. 특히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메꿀 수 있는 동역자를 만난다라는 것은 이건 완전히 성공의 키인 겁니다.
아무리 열심히 있고 열정이 있고 쉬지 않고 뛴다 할지라도 동역자들을 잘못 만나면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거는 목회에서도 교회 현장에서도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어떤 사람이든지 나름대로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그런 단점을 메꿔주고 자기가 없는 걸 갖고 있는 장점이 많은 동역자가 있다는 건 이게 보통 소중한 것이 아닙니다. 그런 사람만 만나면 자기의 부족한 부분이 많이 가려지고 자기의 장점만 주로 노출이 돼서 승승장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유난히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그건 하나님께서 배려해 주셨고 섭리해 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바울은 목회와 전도와 선교에 대성공을 거둘 수가 있었던 겁니다. 저도 그동안 좋은 사람들을 참 많이 만났습니다. 복음의 동역자들을 하나님께서 만나게 해주셔서 그런 부분이 항상 감사합니다. 주님의 일을 하라고, 사랑을 나누라고, 복음을 전하라고 배려해 주신 것이라 믿고 열심히 복음을 전하려고 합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복음의 동역자가 돼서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하면서 사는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좋은 동역자들, 조역자들을 많이 만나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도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동역자가 되고 조역자가 되는 성숙한 신앙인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며 세워나가고 영혼 구원하는 일에, 복음 전하는 일에 밑거름이 되는 참 훌륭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해 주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